근원에 머물기. 의식에서 빛이 탄생하는 것을 태역이라 합니다. 의식에서 기가 탄생하는 것을 태초라 합니다. 의식에서 말씀이 탄생하는 것을 태초라 합니다. 의식에서 음양이 탄생하는 것을 태시라 합니다. 의식에서 만물이 탄생하는 것을 태소라 합니다. 의식에서 빛이 탄생되는 순간 빛의 모순이 탄생됨이라. 의식에서 기가 탄생되는 순간 기의 모순이 탄생되었음이라. 의식에서 말씀이 탄생되는 순간 말씀 속의 모순이 드러났음이라. 의식에서 음양이 탄생되는 순간 음양 안의 모순이 함께 하는구나. 의식에서 만물이 탄생되는 순간 만물 속의 모순이 펼쳐져 있구나. 의식에서 모양이 없는 모양이 탄생될 때 관념과 추상이 탄생되었구나. 의식에서 모양이 없는 모양에서 모양이 있는 것이 탄생될 때 기호와 상징이 탄생되었구나. 의식에서 모양이 없는 모양에서 모양이 있는 것이 탄생될 때 아름다움과 추함이 탄생되었구나. 의식에서 모양이 있는 상이 탄생될 때 색이 탄생됨이라. 의식에서 모양이 있는 색이 탄생될 때 만물의 성질이 부여되었구나. 의식에서 모양이 있는 상이 탄생될 때 생명이 탄생되었구나. 의식에서 생명이 탄생될 때 생명체가 구현할 수 있는 의식이 함께 탄생됨이라.
의식이 의식으로만 있을 때는 의식의 옳고 그름을 평가할 수 없음이라. 높은 의식은 진동수를 낮추는 분화를 통해서 자신의 의식을 드러낼 수 있음이라. 의식이 의식으로만 존재할 때는 의식의 가치를 평가할 수 없음이라. 의식은 모양과 색을 통해 의식을 드러낼 수 있음이라. 의식이 의식으로만 존재할 때는 의식의 모순을 알 수 없음이라. 의식은 생명체를 통해 의식이 구현될 때만 의식의 모순을 드러낼 수 있음이라. 의식이 의식으로만 존재한다면 의식은 확장될 수 없음이라. 의식이 의식으로만 존재한다면 의식은 진화할 수 없음이라. 의식이 의식으로만 존재한다면 새로운 의식의 탄생은 없음이라. 의식은 영혼의 신성한 불꽃이라. 의식은 생명의 신성한 불꽃이라. 의식은 삼라만상의 신성한 불꽃이라. 의식은 파동이며 의식은 진동이며 의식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의 형식을 결정하며 의식은 존재하는 모든 것들이 존재하는 이유이며 의식에서 나온 모든 것들은 모두 의식으로 돌아감이라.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무의식과 잠재의식에 감추어져 있으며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현재의식으로 드러남이라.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생김새와 색으로 드러남이라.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생각과 말과 행동으로 드러남이라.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재주와 달란트로 드러나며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개성과 자유의지로 나타남이라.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영감과 직관으로 펼쳐지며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이성과 감성으로 드러나고 있음이라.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생로병사의 주기를 낳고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오라 에너지로 드러남이라. 의식은 인간의 몸에서 세포의 진동수로 드러나니 부정적인 의식은 세포의 진동수를 떨어뜨리며 긍정적인 의식은 세포의 진동수를 높아지게 하고 있음이라. 의식은 같은 것을 보았을 때 생각의 차이로 나타나며 의식은 같은 것을 들었을 때 의식의 차이로 나타나며 의식은 같은 것을 느꼈을 때 인지의 차이로 나타남이라. 의식은 생명을 낳고 의식은 생명체의 의식을 탄생하고 의식은 생명체의 향락을 낳고 의식은 생명체의 모순을 낳고 생명체의 모순은 생명체의 진화를 낳고 생명체의 진화는 영혼의 진화를 낳고 영혼의 진화는 우주의 진화를 낳고 우주의 진화는 창조주 의식의 진화를 낳는구나. 모든 의식의 기원은 창조주의 의식이라. 근원에 머문다는 것은 끝도 시작도 없는 창조주의 의식에 머문다는 것을 의미함이라. 2021년 1월 31일 Udeka.